5분 수업.
자, <laughs> 이번 시간은 요거 잠깐 볼게요. 우리 심박출량이라고 하는 개념이 있습니다. 심박출량. 이게 뭐냐면 1분당 심장에서 분출하는 혈액량이죠. 1분 동안 심장에서 피가 얼마나 바깥으로 많이 나오느냐. 그러면 이걸 계산하려면 일단 한 번에 피가 얼마나 나오느냐에다가 뭘 곱해주면 되겠습니까? 네?
분당 박동수.
네, 분당 박동수 곱해주면 되겠죠. <clears throat> 심장도 근육이라서 운동하면 커지고 운동 안 하면 작아집니다. 운동하면 심장도 커져요. 심장도 커지고 파워가 생기죠. 근육처럼. 그래서 내 심장에 얼마나 파워가 있느냐를 재는 간접적인 방법으로 같은 성별, 같은 키, 같은 몸무게를 가진 친구랑 뭐를 재보면 되냐면 분당 박동수를 재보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여러분하고 같은 나이, 같은 키, 같은 성별이면 지금 현재 앉아있을 때 들어가는 에너지가 거의 비슷하거든요. 거의 비슷해. 그러니까 요구하는 혈액량도 거의 비슷해. 그죠? 그럴 때 나는 한 60번 뛰는데 친구는 80번 뛴다. 특별하게 흥분 상태가 아닌데. 그러면 무슨 의미입니까? 나는 한 번에 더 많은 양의 피가 나온다는 얘기죠. 얘보다. 그 얘기는 뭐야? 거의 정확하게 이런 경우에는 거의 정확하게 얘가 운동을 많이 한 아이일 겁니다. 운동이라는 게 막 이런 근력 운동이라기보다는 이렇게 많이 뛰는 심폐지구력에 관련된 운동을 더 많이 한 아이일 겁니다. 그래서 이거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실제로 미국에서 의사들이 추천하는 건 일주일에 2번 정도 내 심장을 100번 넘게 뛰는 할딱거릴 정도의 운동을 5분 정도 지속하면 심혈관계 질병을 상당 부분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학교의 체육 시간이 일주일에 2번은 돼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근거가 됩니다. 그래서 정규교육과정에서 일주일에 1시간씩 체육 수업을 하진 않습니다. 왜냐면 권고사항이거든요. 그 정도 운동을 해야 된다. 그래서 여러분이 체육 시간에 그냥 가서 앉아있지 말고 심장을 뛸 정도의 빡센 운동을 5분 정도만 하시면 돼요. 남자애들 뭐 농구 한두 게임 뛰면 되고, 여자애들은 그냥 운동장이라도 좀 달려보세요. 네, 도움이 될 겁니다. 근데 요 박동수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자율신경에 의한 박동수 변화가 있죠. 자율신경 아련하죠? 중간고사 봤을 때 뭐가 있습니까? 자율신경?
교감,
예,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고, 그죠? 교감신경은 앞이 길어 짧아?
짧아요.
예, 앞이 짧고 뒤가 길고, 부교감은 앞이 길고 뒤가 짧죠? 뭐 나옵니까 여기서?
아세틸콜린.
예, 아세틸콜린.
아,
예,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예. 아드레날린, 뭐 노르아드레날린. 여기는 아세틸콜린,
아,
아세틸콜린.
아세틸콜린 이렇게 나오죠?
네.
우리는 이미 배웠습니다. 교감신경이 흥분하면 심장이 빨리 뛴다고.
빨리 뛰어요.
왜 그러냐면 여기서 분비되는 이 노르아드레날린은 <clears throat> 심장 근육에, 심장 그 신경에 칼륨 채널을 불활성화시킵니다. 네, 칼륨 채널이 불활성화되면 어떻게 되지? 칼륨의 투과도가 낮아져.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재봉 시간.
칼륨의 투과도가 낮아져.
재봉 시간
예, 재분극도 재분극이고 또 휴지전이가
뜻밖의.
내려가 올라가. 칼륨의 투과도가 낮아져. 그럼 칼륨이 미치는 영향력이 낮아져. 그러면 나트륨은 얘를 플러스 쪽으로 당기고 칼륨은 마이너스 쪽으로 당기는데 마이너스 쪽으로 당기는 힘이 약해져.
올라.
그러면 마이너스 70이었던 전위가 올라갑니다.
올라.
그러면 역치값하고 가까워지면서 조금만 자극을 줘도 쉽게 탈분극이 일어날 수 있는 상태가 되죠. 그래서 교감신경이 흥분을 하면 그와 같은 영향 때문에 요 자극의 발생 빈도가 늘어나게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요거 보면 요 일정한 시간 동안 정상 상태일 때는 탈분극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일어나는데 활동 전위가. 근데 교감신경이 작용을 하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이니까 똑같은 시간 동안 빈도가 늘어나는 이와 같은 결과가 생기고 이게 심장박동을 빠르게 만들어줍니다. 그러면 부교감신경에서 나오는 아세틸콜린은 이거에 반대 역할을 합니다. 네. 투과도를 올리면, 예, 투과도를 올리면 과분극이 일어날 거고, 그러면 반응이 외부 자극에 대해서 좀 더 반응이 느려질 거고 발생 빈도가 느려질 겁니다. 두 번째. 아, 우리 요거 끝나면 이제 개인 활동제 할 건데 그때 시험 범위는 호르몬을 포함하겠습니다. 호르몬하고 요거 개인 활동지 호르몬하고 요거. 왜 그러냐면 예, 볼게요. 이게 요 호르몬을 만들어내는 내분비 기관이 있죠. 요거 만드는 내분비 기관 어디야?
부실.
부신거지.
예, 이러니까 이제 시험을 같이 봐야 돼요. 부신 겉질이야, 속질이야?
속지.
속지.
부신 겉질에서 뭐가 나옵니까?
코티솔.
그치, 코티솔. 또 뭐라, 야, 이거 시험 문제 어떻게 돼?
당고 무기질.
코티솔하고 또 뭐?
그 무기질
무기질.
코티솔하고 당질 코르티코이드?
무기질 코르티코이드.
같은 말이죠.
무기질 코르티코이드.
<laughs> 예, 코티솔하고
무기질.
코르티코이드.
예, 무기질 코르티코이드. 다른 말로 뭐라 불러요 이거?
네 글자.
네 글자.
네 글자.
다섯 글자인데?
예, 알도스테론이죠. 예. 시험 봐야겠죠? 예, 예. 알도스테론이고, 부신 겉질은 누가 자극하죠? 부신 겉질 자극 호르몬, 약자로 뭐라 부릅니까?
A C
네? 난리 났고. 예, 예. 뭐라고? 뭐라고?
C T
CTH요? 낯선 아이구만.
C
부신겉질 자극 호르몬 CRH요?
C R H C H
CRH는 부신겉질 자극 호르몬 방출 호르몬이죠.
아 C
예, ACTH죠. ACTH. ACTH 난리 났어. 자, 근데 요건 어디서 나온다? 부신 속질에서 나옵니다. 부신 속질은 누가 자극합니까?
교감신경.
부신 속질 자극 호르몬?
자극 호르몬.
그런 거 없죠.
교감신경.
예, 교감신경이 자극합니다. 예, 교감신경이 자극하면 요게 분비가 되는 거야. 그래서 요 부신 속질에 의한 요 에피네프린이 심박동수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즉 분비가 되면 빨라진다는 얘기죠. 세 번째, 체온도 영향을 미칩니다. 체온의 증가는 박동수의 증가를 야기하는데 왜 그럴까요?
대사
체온이 증가한다는 게 무슨 의미야?
온도가 증가.
<laughs> 예, 몸의 온도가 증가한다는 게 무슨 의미입니까? 이게 무슨 의미야? 온도가 어떻게 올라가?
활성 에너지
그치, 내 몸의 물질대사를 통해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온도가 올라간다는 얘기는 내 몸의 물질대사가 활발해진다는 얘기고, 그 얘기는 에너지 요구량이 커진다는 얘기고, 그 얘기는 순환계가 빨리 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제 체온이 많이 올라가서 막 41도 이쯤 되면은 이렇게 누워가지고 이렇게 숨을 쉬게 되죠. 그게 이제, 예, 왜냐면 그렇게 쉬어서 심장도 빨리 뛰고 호흡도 빨리 해야 그만큼 열을 만들어낼 수 있는 거야. 그렇게 못하면 열이 식었겠지. 그죠? 그래서 체온의 증가가 박동수를 증가시킬 수 있다. 반대로 얘기하면 체온을 낮추면 박동수를 낮출 수 있다. 이거 이용하지. 수술할 때 혈관 수술을 해야 돼. 그럼 실험 그 수술실의 온도가 높은 게 좋겠습니까? 낮은 게 좋겠습니까?
이게 좋아요.
낮은 게 좋겠지. 그래서 실험실은 항상 온도를 낮춰놓습니다. 조금. 예, 그래야 혈액순환이 조금 둔화되지. 그리고 심장 수술 같은 거 할 때 여러분들 그 뭐 초저온 수술 이런 거 들어본 적 있어요? 초저온 수술이라고 해서 뭐 얼음에 사람을 놓고 뭐 이렇게 한다기보다는 온도를 낮춰서 체온 자체를 좀 떨어뜨리는 거야. 그러면 혈액 요구량이 좀 적어지기 때문에 수술할 때 피해가 좀 더 적어질 수 있죠.
네. 있어요, 그런 게. 그래서 뭐 간단한 거지만 이런 것들을 가지고 여러 가지 현상에 대입해 볼 수 있다. 뭐 그런 거죠. 자, 혈관 볼게요. 사람의 혈관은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예, 뭐가 있어요?
정통력 동맥
혈관이. 예. 혈관은 크게 뭐 동맥, 모세혈관, 정맥이 있죠. 이거 어떻게 구분하냐면 굵기로 구분한다기보다는 <clears throat> 심장과 연결되어 있으면 동맥, 심장으로 들어가면 정맥. 그죠? 이 둘을 이어주면 모세혈관입니다. 이 둘을 이어주면 모세혈관이 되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동맥은 심장과 직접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심장이 강한 힘으로 수축을 할 때 피가 한꺼번에 쭉 나올 거 아니야? 물총처럼 이렇게 꽉 짜면 물이 한꺼번에 찍 나올 거 아닙니까? 피가? 그러면 그 찍 나올 때 그 압을 버티지 못하면 터지겠죠, 빵. 그럼 버티려면 혈관의 탄성이 세야겠지. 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동맥 보면 맨 안쪽에 내피가 있습니다. 내피는 뭐냐면 요 혈액이 이렇게 흘러다니면 혈액을 싸고 있는 세포층이 있겠죠. 그걸 내피라고 부르는 거야. 이거 다 세포죠, 이거. 다 세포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내피가 있고, 이게 이제 갑자기 심장에서 빡 펌핑을 하면 이게 이렇게 늘어나겠지. 근데 이걸 잡아주는 게 없으면 이게 세포인데 늘어나면 세포 사이가 툭툭 터지면서 그냥 뻥 터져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걸 잡아주는 고무줄 같은 탄성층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엘라스틴층이죠. 왠지 엘라스틴 하면 느낌 좋아 보이잖아요. 찰랑찰랑해 보이고, 예, 탄성을 잡아주고, 그 다음에 그 바깥에 뭐가 있냐면 평활근이 있습니다. 근육이 있기 때문에 이 평활근의 수축과 이완을 바탕으로 동맥의 혈액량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근데 내피가 늘어나면서 엘라스틴층이 버티지만 이게 뭐 엄청난 탄성 있는 초강력 고무줄이 아니기 때문에 얘도 같이 늘어나고, 그 한도 범위가 좀 더 커지면 근육까지 다 같이 날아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바깥을 더 강력한 엘라스틴층이 또 한 겹 싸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짱짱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이제 심장 해부를 해보면 알겠지만 심장에 연결되어 있는 대동맥 같은 경우에 길이가 한 6cm만 되면 여러분이 손가락으로 넣고 이거 찢으려고 해도 찢겨지지가 않습니다. 엄청 세. 이렇게 꽉 당겨도 진짜 어지간한 힘으로는 이게 터지지 않아. 예. 그거를 먹으려면은 신발 밑창보다 질길 것 같습니다. 엄청 질겨. 그 정도의 탄력이 있어야 동맥에서 나오는 그 압을 버텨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제 요거 보시면 동맥은 당연히 혈압이 높죠. 심장하고 연결되어 있으니까 짜주니까 높고, 그리고 면적은 낮아요. 면적, 그러니까 총 면적이 많지 않아. 동맥은. 동맥 찾기가 어렵죠, 우리 몸에서. 여러분이 몸을 찔렀을 때 동맥을 찌를 확률은 굉장히 적어요. 동맥은 저 안쪽에 있고 길이 자체가 그 동맥이라고 하는 선 자체가 많지가 않아. 동맥이 많으면 좋지 않겠나? 여기 혈관이야. 그럼 동맥이 여기까지 바로 연결되어 있어. 그러면 심장에서 짜주면 신속 배달, 그죠? 쭉 와서 대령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는데 왜 우리 몸은 동맥을 이렇게 많이 만들지 않았을까요?
에너지 많이
싹둑 자르면.
일단은 파손의 우려가 좀 있겠죠. 그죠? 지나가다가 쓱 긁혔는데 동맥이 터졌어. <laughs> 퓨렁퓨렁 막 이러면서 <laughs> 위험하겠죠. 혈액 위험하게 동맥 숨겨놔야 되는데, 그것뿐만 아니고 또 하나는 뭐야? 동맥이 많다는 얘기는 그 동맥을 채워야 되는 혈액량이 많아진다는 얘기고, 그 얘기는 그 많은 혈액을 온몸으로 펌프해야 되는 펌프의 힘이 세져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 심장이 지금보다 사이즈가 월등히 커져야 됩니다. 심장이 이만해져야 돼. 이만해져야 돼. 예. 그럼 그만한 걸 보호하려면 내 몸이 따라 커져야죠.
지성.
예. 그러면 굉장히 비효율적이 되죠. 그러니까 신속 배달해야 되는 동맥은 라인을 짧게 갖다 놓고 그 근처에서 세부적으로 뻗어나가는 모세혈관이라고 하는 새로운 구조가 필요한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딱 들어맞아. 그리고 동맥은 또 뭐가 있냐면은 혈관이 짧고 피가 흘러가는 속도가 빠르다 보니까 물질 교환에 유리하지가 않아요. 확산으로 퍼져야 되는데 이미 지나갔어. 예. 이게 굉장히, 그러니까는 물질 교환을 할 때는 어떻게 돼야 돼? 속도가 팍 떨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렇게 싹 뻗어나가는 모세혈관들이 쫙 있어주면 한꺼번에 요 피가 한꺼번에 쫙 퍼지면서 갑자기 속도가 뚝 떨어지겠죠. 마치 이런 느낌이겠죠. 산에서 내려오는 꼴짜기의 물은 막 빠른데 속도가 이게 커다란 강이랑 만나면 흘러가는지 안 흘러가는지도 모를 정도로 속도가 뚝 떨어지는 거와 같이 면적이 갑자기 모세혈관에서 폭발적으로 커지면 속도가 뚝 떨어지면서 굉장히 천천히 흘러다니게 되고, 그러면 물질 교환에 굉장히 유리해집니다. 그리고 이렇게 표면적이 커지려면 모세혈관의 수가 굉장히 많아져야 되기 때문에 우리 몸 전체를 쌀 수 있는 정도의 면적이 나오는 거죠. 여러분이 우리 몸 어디를 찔러도 피가 나온다는 얘기는 우리 몸 어디에도 혈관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렇게 따지면은 한의원에서 막 찔렀는데 피가 안 나온다는 얘기는 혈관을 잘 피한다는 얘기죠. 예, 예. 그래서 쫙 퍼지고, 모세혈관은 뭘로만 구성되어 있냐면 내피하고 결합조직으로만 구성되어 있어요. 모세혈관이 이렇게 여러 개 층이면 모세혈관은 하는 일이 뭐냐면 양분 교환인데, 층이 여러 개면 이 양분이 이 막을 뚫고 여기를 뚫고 여기를 뚫고 여기를 뚫고 여기를 뚫어야 바깥하고 교환되는 거지. 그럼 너무 불편하잖아. 그러니까 내피하고 결합조직으로만 구성되어 있는데 이게 왜 문제가 없냐면 압이 높았다가 한꺼번에 퍼지면서 속도도 줄고 혈압도 뚝 떨어집니다. 여기 보시면 모세혈관의 혈압이 거의 굉장히 낮죠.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만 있어도 터지지 않게 유지가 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얇기 때문에 확산으로 물질을 교환하는데 굉장히 편안합니다. 모세혈관이 갖는 의의가 되겠죠. 근데 혈압이 높았다가 다 떨어졌어. 혈압이 제로야. 근데 이걸 모아서 다시 심장으로 갖고 와야 돼. 안 갖고 오면 피를 계속 실시간으로 이만큼 만들어야 됩니다. 그죠? 심장에서 퍼지는 만큼 새롭게 만들어서 공급해주지 않으면 피가 없어지는 거니까. 불가능하니까 이 피를 재사용해서 다시 심장으로 갖고 가줘야 되는데 그 혈관이 정맥입니다. 근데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 압이 다 떨어져서 압이 없어. 힘이 없는 거야. 근데 우리가 계속 누워있고 옆으로 평행이동이 아니기 때문에 중력의 영향을 강하게 받습니다. 그러면 중력보다 큰 힘이 있어야 끌어올려질 수 있어, 심장까지. 그러면 아무 파워가 없는데 이게 어떻게 가능할 것이냐? 쉽게 하려면 다리 쪽에 심장이 하나 더 있으면 되죠. 그래서 위에서 짜주고 밑에서 짜주고 심장 두 개. 그죠? 두 개의 심장을 가진 사나이, 정말 두 개를 가진 사나이. 이러면 되는데 우리는 그와 같은 방식이 아니고 정맥에다가 근육을 붙이는 방식으로 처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맥이 어디냐면 근육 사이에 있어요. 그래서 우리 몸의 근육이 수축을 할 때 물총처럼 얘를 싸주는 거야, 이렇게. 다리 근육이 수축을 하면 다리 옆을 지나다니는 정맥을 이렇게 짜줘, 이렇게 같이. 그러면 여기에 있던 피가 위로 올라갈 수가 있는데, 근데 이렇게 짜줘서 위로만 올라갔다가 아무 장치 없으면 다시 중력 때문에 밑으로 내려오겠죠?
네.
이거 못하게 중간중간에 칸막이를 만들어놨습니다. 그게 판막입니다. 그래서 정맥은 심장처럼 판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방향으로밖에 못 움직이냐면 한 방향, 어느 방향? 심장으로 가는 방향으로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면 여기서 근육이 있어가지고 근육이 쫙 짜주면 여기 있는 피가 한 칸 위로 올라가는 거야. 그리고 근육이 움직임이 없으면 여기 머물러 있겠죠. 또 움직이면 여기에 있던 피가 한 칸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면 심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죠? 이게 이제 근육이 갖는 어떤 독특한 특징이기도 하고, 그렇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판막이 있고 얘도 혈압이 거의 없기 때문에 압을 버텨야 되는 엘라스틴층이 있어야 될 이유는 없는 거죠. 그래서 판막이 있고 그 다음에 정맥도 근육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평활근 있고 결합조직 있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한 자리에 오래 서 있는다. 어떻게 되겠습니까? 안 움직여.
다리가 부어요.
예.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다리가 이렇게 있어요.
혈관이 튀어나와요.
여기 이렇게 혈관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판막이 이렇게 있고 발가락을 꼼지락 가만히 이제 오래 서 있는 카운터에 오래 서 있거나 아니면 뭐 이렇게 오래 서 있는 화장품 파는 사람들이거나 이런 사람들은 오래 서 있다 보니까 근육이 수축을 할 일이 없어서 피가 여기에 이렇게 고여 있는 경우가 많죠. 예. 이와 같은 일들이 계속 반복이 되면 이게 늘어나겠죠, 이렇게. 그래서 이쪽에 하지 쪽에 피가 많이 몰리면서 혈관이 늘어나게 됩니다. 이게 고착화돼서 많이 늘어나가지고 눈으로 봤을 때 정맥은 다 표면에 있거든요. 표면에 많이 있기 때문에 이게 그대로 노출이 되고 이게 뭐야?
하지.
이게 하지정맥류잖아요. 하지정맥류 치료 어떻게 하는지 압니까?
다리를
아, 뭔가 되게 대단한 조치를 할 것 같잖아. 여기에 뭐 이렇게 해가지고 막 뭐 이렇게 할 것 같은데 그냥 혈관을 다 잡아 뽑아버립니다.
우와.
그냥 자꾸 쭉 잡아 뽑아버려요. 그냥 정맥이 많으니까 눈에 보이는 거를 없애버리는 거죠.
와.
뭐 치료라기보다는 그냥 안 보이게 하는 거죠. 이건 치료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 이게 근데 한번 늘어나서 혈관이 늘어나면 이게 탄성 조직이 없기 때문에 다시 복원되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한번 늘어나면 그걸 원위치로 시키는 거는 좀 힘듭니다. 좀 많이 어려워요. 뭐 레이저 쏘고 혈관 직경 줄이고 뭐 이렇게 해갖고 조금씩 장기적으로 치료하거나 아니면 쓱 갖고 혈관 자꾸 쭉 잡아 뽑아서 없애버리거나 예, 뭐 해야 되는데 이거 예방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어.
근육을 써주면 돼. 그래서 고이지 않게 해주면 됩니다. 그죠? 피가 고이지 않게 계속 움직여주면 돼. 되겠죠? 근데 내가 아니고 여기까지밖에 시간이 없네. 더 해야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들 그 책상에 오래 앉아 있는 경우도 여러분들 혈액의 거의 대부분이 하체로 쏠리게 됩니다. 하체로 쏠리게 되고 그 상황에서 갑자기 일어나면 혈액이 순간적으로 중력 때문에 더 순간적으로 퍽 일어나면 순간적으로 혈액이 뇌로 가는 혈액이 조금 만큼 부족해지게 되고 그럼 어지러워져서 다시 앉게 되죠. <laughs> 네. 그래서 이런 거 예방하기 위해서 특히나 이런 거에 조금 이렇게 민감한 사람들은 움직이기 전에 다리를 좀 깔짝깔짝 해주고 발가락도 좀 깔짝깔짝 해주고 천천히 일어나시면 조금 어지러움을 예방할 수 있다. 그리고 요새는 그런 거 없는데 여러분들 초등학교 때 뭐 조회 같은 거 했었나?
네.
예, 조회하면 가끔 쓰러지는 애들이 너무 움직이지 마 이래서 정말 안 움직이는 애들이 많이 쓰러져요. 막 꼼지락 거리고 야 움직이지 말라니까 예 하고 또 꼼지락 이런 애들 안 쓰러집니다. 가만히 있는 애들 이런 애들이 근육을 안 움직이기 때문에 하체로 쏠려서 이게 문제가 되는 거지.
자, 이거를 다음 시간에 설명할게요. 그러면 여기서 보면 여기 이제 모세혈관이 있는데, 모세혈관에서 그러면 혈액으로 여기 세포가 있고, 모세혈관에서 뭔가가 나와가지고 물물 교환을 해서 이게 다시 들어온다는 얘기인데, 그죠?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 누가 퍼주는 애가 있는 것도 아닌데. 그렇다고 능동수송을 해서 이걸 일일이 능동수송으로 퍼올리고 능동수송으로 갖고 들어오면 이거 인건비도 안 나오겠지 이거. 그러니까 어떻게 이게 자동적으로 나왔다 들어가는 균형이 맞춰지느냐, 이거에 대한 설명은 다음 시간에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